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이십이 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일 절. 그러므로 가까이 와 있다. 그 유월절이라 부르게 된 그 무교절의 그 절기가 애굽의 종살이를 끝내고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향하여 출발했던 것과 같이 옛 시대를 넘어 새로운 시대가 시작됨을 생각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는 깨끗하게 출발하는 완전한 축제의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직접 통치가 시작되는 시대입니다. 요, 이거, 요 하나님의 직접 통치요. 어, 태초에 아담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 아래에 있었죠. 하나님 말씀에 의해 다스림을 받는 그 상태에 있었어요. 근데 그 사탄의 유혹으로 벗어난 다음에는 어때요? 지 맘대로 살잖아요. 지 맘대로. 하나님의 직접 통치는 하나님 말씀의 다스림을 받게 되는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의 몸을 입고 하나님 말씀을 실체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인간의 언어로 된 인간의 이야기로 기록되었습니다. 구약입니다. 이건 구약 성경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인간의 언어로 된 인간의 이야기 안으로, 이야기로 기록되었습니다. 성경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가 약속한 그 말씀인, 약속의 말씀이죠. 약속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으로 인간의 삶으로 오셨습니다. 앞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 말씀이 인간의 언어로 인간에게 계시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과 조금 혼돈할 수 있게 기록을 일부러 해놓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생각하면 안 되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와 하나님 말씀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구분하고 막 이렇게 구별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함께 생각해야 돼요. 함께. 하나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성육신하여 오신 것입니다. 이는 동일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공감할 수 있도록 조금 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대제사장들과 그 서기관들은 발견하기 위해 찾고 있다. 그 예수를 어떻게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왜냐하면 그들은 백성을 두려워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를 죽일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성전 시대를 끝내지 않기 위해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방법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 시대라는 것은 뭐예요? 이 제사는 그때 당시에 없어졌어요. 근데 율법 시대, 율법을, 율법이 남아있어요, 아직. 그러니까 성전 시대, 쉽게 말하면 이제 구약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 구약 시대에 인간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성전의 제사를 통해서 죄를 사함받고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것을 통해서 죄를 사함받는 거예요. 죄를 짓지 않는 거죠. 그게 성전 시대예요. 율법은 뭐, 뭐예요? 오경이죠. 모세오경이에요. 이게 성전 시대예요. 그리고 이게 바뀌면 어떻게 돼요? 이제 완전 말씀 중심의 사회가 돼요. 이게 아, 제가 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오병이어를 통해서는 구약을 설명하고 칠병 두어 마리 또는 칠병 귀여운 물고기 이것으로서는 신약을 설명한다고요. 지금 나와 여러분은요, 이 신약 시대에 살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완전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근데 이것은 다 똑같아요. 의미를 전달하는 것으로는. 의미를 전달 안 하고 문자적으로 보면은 아, 제사, 율법을 지키는 거 이렇게 가지만은 율법과 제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를 설명하는 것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는 사실은 똑같아요. 하나님 말씀에 다스림을 받는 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누가요? 이 서기관과 제사장들이요. 하나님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방법을 찾고 있는 거예요. 이러므로 주님은 이들을 향하여 사탄의 자식이라고 말하지요. 하나님 말씀을 맡은 유대 지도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죽이려는 일을 하는 것이니까 사탄의 자식 아니에요? 사탄이 하나님 말씀을 죽였잖아요. 어떻게 죽였어요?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통해서 죽였어요. 하나님 분명히 뭐라 그랬습니까? 선악과 따먹으면 죽는다. 진정 정말 죽는다. 정말 죽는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것을 뭐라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죽지 않아. 너 하나님같이 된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의 해석을 잘못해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그 잘못한 해석을 하와한테 가르쳤어요. 하와가 오해하고 넘어가 버린 거죠. 그런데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하나님 백성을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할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있습니다. 현재 하나님 백성을 따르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죽이려는 유대 지도자들은 백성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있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죽이려는 유대 지도자들은 백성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죠. 이는 목회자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지 않으면 성도들이 알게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도 있지요. 또한요, 그리스도인 또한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살지 않게 되면 세상이 그 세상 사람이 그를 판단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잖아요. 세상이 우리를 판단한다고. 이렇게 해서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성경 중심의 지도자, 지도자들은 하나님 말씀 중심의 출발을 거부했다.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